안녕하십니까. 모교에서 삼십오 년간 후배들과 함께하고 있는 뮤지컬 특성화 가창중학교 교장 서명자입니다. 오늘 제가 하려는 이야기의 주제는 학생이 가고 싶은 학교에 대한 것입니다. 학생이 가고 싶은 학교, 과연 어떤 학교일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저희 중학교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학교는 칠십, 팔십 명이 함께 사용하는 좁은 교실 환경에서 창의적 사고를 키우기보다는 암기 위주의 주입식 수업이 진행되었고, 다양성이 강조되기보다는 보편성을 추구하던 교육과정, 자율성보다는 엄격한 규율이 우선시되는 학교생활이 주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학창시절을 보내오며 저에게 남은 아쉬움이 있다면 나를 잘 표현하지 못했다는 것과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찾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한 아쉬움, 그리움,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만약 내가 교사가 된다면 학생을 먼저 생각하는 교육을 하자는 나름의 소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트렌드로 말하자면 학생 중심 교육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교직 생활을 해오면서 학급 아이들에게 무엇을 하고 싶은가, 왜 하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렇게 학교와 교사는 학생을 오래 보고 자세히 보아서 애정 어린 피드백을 반복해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태주 시인이 교사로서 소명을 풀꽃에 비유한 것에 많은 이가 감동하는 이유는 바로 교육에 대한 시인의 지극한 열정이 너무도 아름답게 배어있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가창중학교는 학생 수 감소로 인해 폐교 위기에 놓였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예술 기반 대안교육 특성화 중학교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저는 학교장으로서의 책무를 맡으며 교육적 가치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펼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정책을 운영해야 할 상황에 놓이니 생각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가창중학교가 모교라는 점이 스스로에게 주는 무게도 상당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제에 맞는 깊이 있는 교과교육 활동을 전개하는 것, 학생들의 다양한 재능이 빛나도록 뮤지컬 특성화 교육을 교육과정에 균형 있게 녹여내어 운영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중요했습니다. 우선 학생들 스스로가 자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주어진 재능의 가치를 알도록 하며 서로 소통과 협업을 통한 깊이 있는 교육을 학교에서 지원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과정에서 문제 진단과 해결의 창의성을 통해 책임과 의무를 실천하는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했습니다.
이 두 가지 핵심을 바탕으로 교육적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며 지금의 가창중학교의 정체성을 이어왔습니다. 가창중학교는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에 위치한 사립중학교이며 전교생은 백이십 명이며 여섯 학급으로 아담한 중학교입니다. 학생 모집은 대구 지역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매년 사십 명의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지원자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어요. 교훈은 꿈꾸는 자유, 도전하는 용기이며 예술의 힘으로 자유롭고 아름다운 삶을 사는 사람을 학교 비전으로 선언하며 네 가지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째, 정규 교육과정 안에 뮤지컬 중심 예술 교과목을 편성하여 문화예술적인 역량을 기릅니다. 뮤지컬 특성화 교과목으로는 연극, 성악, 일 인 일 악기, 무용, 뮤지컬 이해 다섯 교과목이며 해당 교과목별 수업은 주당 한두 시간 정도 편성되어 있습니다. 예술교과 수업에서 주는 즐거움과 창의성, 집중력 등이 일반 교과로 전이되는 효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과 후 수업을 심화학습으로 구성하여 현대무용, 색소폰, 밴드, 일렉기타, 풍물 등의 다양한 수업으로 예술적 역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열정적인 역량 강화 활동으로 탄생한 예술 동아리는 지역 공동체의 음악 봉사와 함께 대구 학생 동아리 한마당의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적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교육부 주관의 전국 학생 예술 동아리 페스티벌에서 뮤지컬 부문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두 번째 특색은 학습자의 자기 주도적인 역량을 기르도록 하는 Learning Through Internship 엘티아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신의 진로 탐색을 위한 프로젝트인 활동으로 한 학기에 한 가지의 주제를 정해 계획하고 실행하여 전교생 앞에서 발표하는 개인형 프로젝트입니다. 삼 년간 여섯 번의 발표를 경험하면서 본인의 흥미와 적성을 찾아갈 수 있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자기 주도적 역량인 기획력, 실행 능력, 그리고 발표력을 얻게 됩니다. 고등학교에 지나간 졸업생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교에서 개인이나 팀 프로젝트를 수행할 기회가 많은데 다른 친구들보다 더 쉽게 잘하고 있어요. 이는 가창중학교에서 수행한 엘티아이 덕분이에요. 라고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도 무척 대견하고 기쁩니다. 세 번째 특색은 매년 학년별로 여행을 떠나는 것과 뮤지컬 캠프를 실시하여 학생들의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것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 학년은 이, 삼 일에 걸쳐 대구에서 부산까지 자전거 여행을, 이, 삼 학년은 삼 박 사 일간의 영덕이나 제주도 올레길을 걷습니다.
이때 학생들은 기획 단계부터 참여해서 주도성을 높이고 개인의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경험이 됩니다. 더불어 일 학년은 입학 직후 오 일간의 뮤지컬 캠프를 열고 이 학년은 여름방학 전후, 삼 학년은 졸업작품으로 발표를 합니다. 삼 년 동안 세 번 이상의 무대 공연은 학생들에게 자신감과 협동력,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멋진 경험이 됩니다. 네 번째의 특색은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는 교육활동입니다. 예술드림 거점학교를 운영하여 지역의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일주일간의 뮤지컬 캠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참여한 학생들 대부분이 가창중학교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또한 학부모 뮤지컬 캠프는 학부모와 지역 주민들로 뮤지컬단을 구성합니다. 올해 네 번째 공연을 준비하고 있고 진정한 학부모 참여 교육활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뮤지컬 학과와 지역 예술문화단체와의 업무 협약으로 뮤지컬 특성화 중학교로서의 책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가창중학교 총동문회와 지역의 기관과 단체들의 교육기부에 힘입어 학생들에게 교육활동의 다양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흔히 미래 사회를 예측이 어려운 시대라 합니다. 소위 뷰카 시대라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러한 어려운 시대를 헤쳐나갈 수 있는 역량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가 교육의 화두입니다. 제가 만난 학생들에게는 이런 생각과 감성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고 싶었고, 교사의 가르침보다는 학생들 스스로가 알고자 하는 특별한 열망을 가지도록 삼십칠 년의 교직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가창중학교의 육십이 년이란 역사도 물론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묵묵히 학교를 지켜온 모든 구성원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며 모두에게 따뜻한 위안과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가창중학교는 작은 학교, 큰 교육을 하는 미래 학교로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여쭤봅니다. 학생들이 가고 싶은 꿈의 학교는 어떤 학교일까요? 지금까지 저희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